진찰료 시작할게요. 진찰료의 학습 목표 먼저 볼 거예요. 초진과 재진 진찰료 산정에 대한 기준을 알아본다. 우리 초진과 재진 앞에서 간단히 설명드렸죠. 그리고 가정간호 방문료 산정에 대해서 알아본다. 만성질환관리료 산정에 대한 기준을 알아본다. 요양급여 비용 명세서를 보고 사례를 통해서 우리 어떻게 코드를 쓰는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진찰료의 종류를 먼저 볼게요. 진찰료 아까 한 페이지에서 말씀드렸죠. 진찰료는 크게 어떻게 나눈다? 초진과 재진으로 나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드렸죠? 초진과 재진으로 나뉘는데 다른 수가와 달리 수가가 종별로 다 표현이 되어 있다. 기본 진찰료 같은 경우에 에이에이 일오사, 이오사, 요거는 이 번의 경우겠죠. 아, 재진의 경우겠죠. 이. 앞에 일 써있는 건 초진, 앞에 이 써있는 건 재진이에요. 그래서 에이에이 일오오, 그래서 에이에이 일오사는 의원, 에이에이 일오오는 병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에이에이 이오사는 의원, 재진, 에이에이 이오오는 병원, 재진. 그래서 이 코드가 나타내는 의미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에이 이이이 같은 경우에는 밑에 써있죠. 초기 진료를 통해 일반 처방받은 주사제 및 물리치료 등 행위를 이후 원장님의 진료 없이 반복적으로 시행하는 경우 산정한다. 말로 풀었으면은 이게 무슨 소리야 싶을 거예요. 그냥 우리가 병원에 갔어요. 발목 삐었어요. 자, 발목 다쳐서 왔는데 이거 물리치료만 한 다섯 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올 때마다 예약 잡고, 올 때마다 접수하고, 올 때마다 병원 선생님, 의사 선생님 보고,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나는 이 상처, 어, 이 염좌 때문에 왔는데 물리치료만 받으면 되는데 굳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까지 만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럴 경우 쓰는 코드. 그냥 물리치료만 계속 받을 수 있다 하는 경우가 에이에이 이이이 코드를 놓고, 주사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와서 이 주사만 처방받으면 되는데 굳이 의사 선생님까지 만날 필요가 없을 경우 그때 에이에이 이이이 코드를 쓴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시간 공유, 연령, 검진 당일 요런 표현은 어떤 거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기본 코드가 있어요. 기본 코드는 에이에이 일오사, 에이에이 일오오 요런 게 기본 코드가 되고, 그 다음에 산정 코드라는 부분이 있어요. 세 자리로 나누어지고 기준집에 쓰여져 있는 그대로 산정 코드를 넣으시면 돼요. 그때 넣을 수 있는 요 가산이나 감산이 요 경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시간이나 공휴, 어, 야간에 왔다거나 공휴일에 진료를 받았을 경우, 아니면 뭐 소아의 경우, 만 일 세 미만의 경우, 뭐 일 세 이상에서 육 세 미만의 경우 다 퍼센테이지가 달라요. 그럴 때 넣을 수 있는 코드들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